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경찰서에 가서 피검사를 신고한 것은 가족을 위한 진심 어린 행동이 아니라 치밀하게 짜여진 계획의 시작이었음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가족을 찾는 척하며 차가운 계산 아래 악랄한 연기를 펼치더니 결국엔 은호의 간을 빼앗기 위한 무시무시한 계략이었다는 사실에 분노가 치밉니다. 고성희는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 친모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듯 행동했으나 그 속내는 온통 이기적인 욕망과 권력에 대한 집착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가족들을 분열시키고 은호를 심리적으로 압박하며 결국 간이식을 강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아넣는 그 악랄한 수법에 도저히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파국을 초래할지도 모를 계획을 세운 고성희의 행동은 단순히 가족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만을 위한 냉혹한 야망 그 자체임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배신과 위선의 연기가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고성희는 진심으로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그 모든 악행과 계략이 드러나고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엄청난 배신과 악랄함을 똑똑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진실은 언제나 밝혀지기 마련이며 고성희의 추악한 이면은 결코 가릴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모든 진실이 드러나며 가족 모두에게 예상치 못한 파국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 회에서는 고성희의 계획이 더욱 깊숙이 밝혀지고 그로 인해 벌어질 충격적인 사건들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놓치면 안 될 화려한 날들의 다음 이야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